하와이안 정치와 낭만이 있는 곳 부곡 하와이랜드에 와보세요. 항상 하와이 기온 같은 실내 온천 수영장과 대형 슬라이드의 야외 수영장, 신나는 파도풀장, 대중 온천 장글탕, 유명 연예인이 출연하는 호화쇼 무대까지 입장료만으로 즐길 수 있는 부곡 하와이랜드에 와보세요. 와보니까 정말 놀랍네요 아빠, 다음에 또 와요. 물론이지. 한국의 디즈니랜드를 설계하는 부곡 하와이랜드. 창녕 부곡 하와이는 80년대 우리나라 대표 신혼여행지였을 만큼 인기를 누렸는데요. 최근엔 적자를 감당하기 어려운 형편이라고 합니다. 이달 말 폐업을 앞두고 있는 속사정을 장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 1978년부터 영업을 시작한 창녕 부곡 하와이는 그야말로 신혼여행의 성지나 다름없었습니다. 수학여행에다 단체 관광까지 겹치면서 계절을 가리지 않고 북새통을 이뤘습니다. 그때 그 당시는 여서부터 한팔 k 로까지는강구수가 일일 정도로 그래 되고 모시봤자 다 주무실 때도 고 하지만 낡은 시설에다 경남 곳곳에 물놀이 시설이 들어서면서 관광객들의 발길은 크게 줄었습니다. 최근 3년 동안 발생한 누적 적자만 100억 원. 결국 이달 말 폐업과 매각 의향서를 창녕군에 제출해둔 상태입니다. Tune up the noise and make me alive. Turn in an I swear that I'm blind, that I'm broken, know that I'm choking. Throw me a line. Oh, I know what I agreed to. I should leave. Tell me apart till I'm in pieces Tell me you'll leave and throw me on the fire leave